안녕하세요, 속보입니다. 어젯밤에 진짜 놀라운 소식이 하나 전해졌죠? 미국에서 고용자 수가 알고 보니까 90만 명이 너무 과대 발표됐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이게 다 망했나? 망했어. 지금 미국 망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그게 아니고 제가 좀 앉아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이제 부모님이 살고 계신 곳에 지금 와 있는데요. 앉아서 좀 차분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고용자 수가 90만 명이나 줄었다. 그래가지고 지금 미국 경제 이제 망했다. 이런 생각이 이제 첫 번째 드시는데, 그 전에 앞서서 미국 이거 데이터 발표하는 거 이거 믿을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이 먼저 좀 드시죠. 그런데 그 생각이 드시는 게 너무 당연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작년에도 이랬습니다. <laughs> 작년에도 거의 뭐 80만 명 줄 거라고 하다가 알고 보니까 한 60만 명밖에 안 줄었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뭉뚱그리고 그냥 지나갔는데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저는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경제가 주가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진짜로요? 아직도? <laughs> 이런 생각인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니 우리가 맨날 경제지표 보잖아요. 좀 이따가 이제 뭐 CPI 볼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고용자 수가 어떻게 나오면은 물가가 어떻게 되고 금리가 어떻게 되고 맨날 보잖아요. 파월이 어떻게 얘기하고 이런 거. 근데 그게 진짜 주가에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굉장히 도발적인 질문이긴 한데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관계가 별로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주식시장과 실물 경제의 괴리가 너무 심각하게 벌어졌다라는 이야기를 2013년인가요? 이코노미스트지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영어 제목으로는 Dangerous Gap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위험한 간극이라는 표현이죠. 메인 스트리트와 월스트리트가 동떨어져서 움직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흔히 그냥 알고 있기로는 경제가 좋으면 주가가 좋고, 아니면 뭐 경제가 어떻게 되면 어떻게 뭐 이런 이제 경제하고 주가하고 연결시키려는 그런 생각을 하실 거고, 많은 이코노미스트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런가 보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겠지만 아니라니까요. 아니에요. 이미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 얼마나 벌어졌는지 제가 설명드려요. 지난 2008년 이후로 미국의 GDP는 2배 성장했는데요. 나스닥은 20배 올랐어요. 괴리가 너무 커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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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고 해서 이렇게 올라간 것이 막 이렇게 되게 어렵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를 저는 이제 오늘 아침에 오라클 실적에서 봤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모구랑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 모구가 이제 잘 컨퍼런스 콜하고까지 잘 정리해줘가지고 저도 이야기를 들으면서 깜짝 놀란 건 뭐냐면, 2028년, 2029년까지 AI 투자가 얼마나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지를 보여줘 버렸습니다.
가이던스를 그렇게 줬다라는 거는 진짜 자신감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충격적일 정도로 지금 AI에 대한 폭발적인 수요가 진행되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경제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린 미국 경제는 지금 소비 경제고 소비가 늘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다들 알고 있는데, 지난 1분기에요. 미국의 GDP의 성장의 증가분의 기여도가 소비보다 오히려 AI 투자였다는 거 아시나요? 그러니까 AI 투자가 늘어나면서 미국 경제가 버팀목이 된다라는 측면도 있고요. 이렇게 투자가 진행되니까 미국에 있는 기업들, 특히 AI에 집중되어 있는 기업들만 좋아지는 현상들이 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것도 그런 애들만 올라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생각해 보시면 고용지표가 안 나온다고 얘네들이 투자를 안 할까요? 아니요. 오히려 이 AI 투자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고용은 더 안 좋아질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세상은 어떤 세상일지 고민해 보면 투자를 안 하면 큰일 나는 세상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앞으로 AI 때문에, 로봇 때문에 우리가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고 그 번 돈으로 자산을 살 수 있는 그런 기회, 그런 게 점점 박탈될 것 같지 않으세요? 아, 그럼 그거 박탈시키는 애들을 미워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 회사에 투자해가지고 이럴 수 있는 리스크를 헤지해야 되는 건가요? 저는 이제 두 번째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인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단순히 고용지표가 어떻게 됐으니까, 경제가 어떻게 됐으니까, 주식이 어떻게 되고 이런 식의 1차원적인 생각이 아니라 좀 더 깊이 고민해보면 과거랑은 많이 달라진 세상, 그리고 앞으로는 더 빠르게 변화될 세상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투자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이 과정에서 여러분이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것이 AI와 crypto입니다. 물론 각론으로 들어가면 세부적인 게 달라요. 이번에 오라클 실적에서도 AI 좋아. 그리고 클라우드 좋아. 근데 클라우드 중에서도 클라우드 인프라와 관련된 게 지금 엄청 좋아 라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세부적인 각론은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떨 때는 어떤 종목이 더 많이 올라가고 그런 게 있을 겁니다. 그런데 큰 틀에서 보면은 AI와 crypto를 꽉 붙들고 있으면 이러한 내가 노동시장에서 퇴출당하고 노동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질 위험에 대해서 헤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려운 세상이에요. 그래서 잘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속보였습니다. 안녕!
이효석아카데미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서 3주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30% 할인 쿠폰, 효친클럽 초대, PER 다이어리까지 다양한 혜택을 준비했으니 밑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